3학년 2학기 과학 1단원 재미있는 나의 탐구 꼬마 과학자가 되어보아요. 3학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과학 공부를 할 모야쌤이에요. 우리 친구들 3학년이 돼서 과학이라는 공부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장래희망이 과학자로 바뀐 친구들 있나요? 과학이라는 과목이 너무 재미있어서 우리 생활을 편리하게 해주는 과학 분야를 연구하고 싶지 않나요? 그런 친구들, 그렇지 않은 친구들 모두 이 모야쌤이랑 같이 과학을 배우면 분명 과학이 좋아질 거예요. 우리 모두 파이팅이에요. 파이팅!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꼬마 과학자가 되어볼 거예요. 오늘 공부할 문제는 뭐야 뭐야? 탐구 과정의 이름과 내용을 설명해 봅시다. 이번 시간이 끝나면 부모님이나 친구들에게 탐구 과정을 말이나 글로 설명할 수 있을 거예요. 먼저 탐구라는 말 들어봤나요? 1학기 1단원에서 과학자는 어떻게 탐구할까요? 라는 단원에서 들어봤을 거예요. 탐구에서 탐이라는 글자는 탐정, 탐색, 탐험에 쓰이는 글자와 같고 찾는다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탐구는 우리 친구들이 궁금한 게 생길 때 답을 찾아가는 그 모든 일입니다. 과학자들은 이런 탐구를 좋아하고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과학자들은 우리 주변의 것들을 관찰하고 측정하고 그런 것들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예상하기도 해요. 그리고 비슷한 것끼리 분류하기도 하고 추리하기도 하고 서로 의사소통하기도 합니다. 과학자들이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탐구를 하죠. 그런데 과학자들이 이런 탐구를 할 때 바로 실험을 하거나 분류를 하거나 할까요? 아니에요. 순서가 있습니다. 순서가. 이 순서가 오늘 배울 핵심 내용인데요. 일단 선생님이 순서를 쭉 말해주고 자세한 설명을 이어서 할 거예요. 어? 저게 뭐지? 왜 그러지? 궁금한데 연구해볼까? 라는 탐구 문제를 정해야 해요. 그리고 어떻게 탐구할 건지 탐구 계획을 세워야 하고 계획한 대로 탐구를 실행해요. 그러면 답이 나오겠죠? 그 답인 탐구 결과를 정리해서 발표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탐구를 하면서 생긴 새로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음에 연구할 탐구 문제를 정하면 끝이에요. 순서 1번 탐구 문제 정하기.
우리 친구들 3학년 1학기 4단원에서 자석에 대해서 배웠죠? 자석이 어떤 건지, 뭐가 붙는지 등을 배웠잖아요. 그때 공부했던 내용을 떠올리면 우리 친구들은 뭐가 궁금한가요? 우리 친구들이 탐구 문제를 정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 선생님이 여러 가지 물체를 준비했어요. 다양한 모양의 자석, 클립, 머리핀, 나침반, 공예용 철끈, 철이 든 빵끈, 철못, 나무젓가락, 연필입니다. 그 자석을 관찰하면서 궁금한 것을 생각해 봅시다. 우리 친구들은 뭐가 궁금한가요? 선생님은 어떤 물건들이 자석에 붙는지 궁금해요. 그리고 어떤 자석에 물건들이 가장 많이 붙는지, 그리고 자석의 어느 부분에 물건들이 많이 붙는지, 그리고 이 여러 가지의 자석이 붙여서 물건을 갖다 대면 더 많이 붙는지 등 여러 가지가 궁금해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이나 내 주변에서 관찰되는 것에서 궁금한 것들이 생길 거예요. 그런 것들은 메모지나 알림장, 과학책에 꼭 적어서 잊지 마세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은 궁금한 것들을 탐구 문제로 정할 수 있습니다. 탐구 문제를 정하는 방법을 다시 정리해 봅시다. 먼저 궁금한 것 기록하기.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과 우리 생활에서 관찰한 것 중에서 궁금했던 것을 자유롭게 떠올리고 궁금한 것은 잊지 않도록 기록하세요. 그리고 탐구 문제 정하기. 궁금한 것 중에서 한 가지를 골라 탐구 문제로 정해보세요. 순서 2번. 탐구 계획 세우기. 우리가 순서 1에서 정한 탐구 문제를 해결하려면 먼저 계획을 세워야 해요. 우리 친구들 방학이 되면 생활계획표를 짜잖아요. 그렇게 우리가 탐구를 하려면 꼭 계획이 필요해요. 탐구 계획에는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야 할까요? 일단 어떻게 답을 찾을 건지 방법을 생각해 봐야겠죠. 그리고 그 방법에서 사용할 준비물도 필요하고 어떤 순서로 할 건지도 정해야 해요. 그리고 이렇게 될 것 같다라는 예상되는 결과까지 생각한다면 100점 만점이에요. 앞서 봤던 자석을 다시 한번 가져와 볼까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궁금한 탐구 문제가 생겼어요. 선생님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계획을 같이 짜주세요. 탐구 문제는 바로바로 막대자석 두 개를 길게 이어붙이면 막대자석 한 개보다 클립이 더 많이 붙을까? 예요.
자석에 클립이 잘 붙더라고요. 그리고 막대 자석 여러 개를 보니까 어벤져스가 생각났어요. 아이언맨이랑 캡틴 아메리카랑 같이 있으니까 힘이 몇 배가 되던데 자석도 그럴까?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이 탐구 문제를 정했어요. 이 탐구 문제의 답을 찾으려면 어떤 방법을 써야 할까요? 선생님은 실험을 해볼 거예요. 그럼 이 실험에서 다르게 해야 하는 것들이 있겠죠? 그게 무엇일까요? 맞아요. 자석의 개수죠. 그럼 같게 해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자석의 종류, 크기, 클립의 종류와 크기겠죠. 한 개짜리 자석은 큰 걸 쓰고 두 개짜리 자석은 작은 걸 쓰면 자석의 개수만 비교할 수 없게 되잖아요. 그리고 자석의 개수가 달라지면 뭐가 달라질까요? 맞아요. 자석에 붙는 클립의 개수가 달라지겠죠. 자, 해결 방법을 생각해냈으니 이제 필요한 준비물을 말해봅시다. 당연히 막대 자석이 필요하겠죠? 몇 개면 좋을까? 두 개면 될 것 같아요. 클립도 아주 많이 필요하겠죠? 실험할 순서는 먼저 막대 자석 한 개를 클립 더미에 가까이 가져갔다가 들어 올려 자석에 붙은 클립의 개수를 세어봅니다. 실험의 정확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클립을 떼고 다시 같은 걸 두 번 반복하면 돼요. 그 다음 막대 자석 두 개를 길게 이어 붙인 것을 클립 더미에 가까이 가져갔다가 들어 올려 자석에 붙은 클립의 개수를 세어봅니다. 이것도 두 번 반복해요. 그럼 모야쌤이 궁금했던 막대 자석 두 개를 길게 이어 붙이면 막대 자석 한 개보다 클립이 더 많이 붙을까? 의 답을 찾을 수 있겠죠. 우리 친구들 어떨 것 같아요? 막대 자석 한 개와 두 개를 길게 이어 붙인 거와 뭐가 더 클립을 많이 붙일까요? 예상되는 결과도 적어보세요. 이렇게 열심히 짠 탐구 계획을 친구들에게 발표하고 부족한 부분을 서로 이야기해서 보충하면 더더욱 좋습니다. 순서 3번 탐구 실행하기. 친구들이 세운 탐구 계획을 따라 탐구를 실행해보세요. 탐구를 실행할 때에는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하고 나타나는 결과를 사실대로 빠짐없이 기록해야 해요. 그리고 탐구 결과를 통해 알게 된 것도 적어야겠죠. 우리가 방금 세운 계획에서 자석에 붙은 클립의 개수를 세면 바로 표에 그때그때 적어야 합니다. 그리고 예상했던 결과와 같은지 다른지도 비교해보면 좋겠죠.
순서 4번 탐구 결과 발표하기. 탐구를 실행했으면 그 내용을 정리해서 발표를 해야 해요. 먼저 어떤 방법으로 발표할 건지를 정해야겠죠? 이때 탐구 결과를 쉽게 전달할 수 있는 방법으로 정합니다. 실험을 직접 보여줘도 되고 컴퓨터를 이용해도 되고 큰 종이에 써서 보여줘도 됩니다. 그 다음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하는지를 정하는데요. 탐구 문제, 탐구한 사람, 탐구한 때와 장소, 준비물, 탐구 순서, 탐구 결과, 탐구를 해서 알게 된 것 등이 들어가도록 자료를 만들면 됩니다. 이렇게 준비한 발표를 친구들 앞에서 하고 친구들의 질문에 대답을 해요. 이렇게 준비한 발표를 친구들 앞에서 하고 친구들의 질문에 대답을 해요. 내가 친구의 탐구 결과 발표를 들을 때에는 발표하는 내용을 주의 깊게 듣고 궁금한 것을 질문할 수도 있어야겠죠? 마지막 순서입니다. 새로운 탐구하기. 우리 친구들이 탐구를 하면서 더 궁금했던 것이나 우리 주변에서 궁금한 것을 찾아보세요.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과 우리 생활에서 관찰한 것 중에서 궁금한 것은 무엇인가요? 익숙한 것에 의문을 갖고 무엇일까? 왜? 어떻게? 라는 질문을 해보세요. 그럼 더 깊은 탐구를 할 수 있답니다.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탐구 과정과 그 자세한 내용을 배워보았어요. 탐구 과정을 다시 말해볼까요? 1번 탐구 문제 정하기, 2번 탐구 계획 세우기, 3번 탐구 실행하기, 4번 탐구 결과 발표하기, 5번 새로운 탐구하기입니다. 이 과정들을 꼭 기억하고 각 순서에서 무엇을 하는지도 잘 기억하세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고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